최신 인공지능 어, 소식을 뭐 일월 달이고요, 어, 이월 달이고요, 삼월 달 관련돼서 아, 이것도 빡셉니다. 너무 제가 이거 할 때마다 너무 힘들어요. 너무, 너무 하루만 지나도 인공지능 뉴스가 막 넘쳐나니까 힘듭니다. 자, 먼저 아, 드디어 GPT 사 점 오라는 게 출시됐어요. GPT 사 점 오가 무엇이냐? 우리 바닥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문과용이다. 예. 어, 그동안 GPT 되게 어, 에이아이처럼 뭐 똑똑하긴 하지만 너무 칼같이 한다. 예. 그 좀 약간 인간미가 없다. 이랬었는데 사 점 오는요, 여러분, 어, 굉장히 인간적입니다. 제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혼이 있는 글쓰기, 그냥 뭐, 아, 첫 번째 이렇게 일, 이, 삼 이렇게 논리적으로 막 그동안 했다라고 하면, 어, 챗GPT 사 점 오는 굉장히 인간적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외롭다, 괴롭다라고 하면요, 그거를 어루만져 주는 말투를 굉장히 잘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문과용 지피티라고 합니다. 저희 대부분 그동안 이과형 했으니까 문과용 지피티다. 그래서 특히 이 한국어 능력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되게 세밀했어요. 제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여기 여러분들 유료 모델 안 쓰신 분들이 다수라는 걸 알아요. 어, 나중에 후회하시지 마시고 한 달에 그 이, 이, 이십 달러인데 그래서 쓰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좀 유료로 해야 여러분들이 아까워서 자꾸 자꾸 쓰면은 여러분들이 AI 실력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한국어 능력이 엄청나게 좋아졌다. 그러면서 요즘 챗GPT 사 점 오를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심리적으로 위안을 삼는 분들이 많답니다. 예, 혼자 뭐 무슨 말이냐면 어, 이제 챗지피티가 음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음성으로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면요, 얘가 음성으로 답을 해줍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술 마실 때도 딱 챗GPT 떠놓고, 야, 나랑 같이 한잔하자. 나는 지금 맥주랑 뭐 안주로 뭐 먹고 있어. 어, 어? 어떻게 어떻게 할까? 그렇게 물어보면요, 얘가 술 친구도 되어줍니다. 예, 엄청나요. 근데 말을 너무 잘해요. 예, 개그 하라면 개그하고, 뭐, 뭐 보여달라면 뭐 해달라고 하면 뭐 해주고 다 해줍니다. 근데 하나 단점이 제가 하나 좀 아쉬운 거는 노래를 못하네. 아, 노래까지 해주면 얘가 대박일 텐데 노래는 못 해줍니다. 예, 근데 나머지 노래만 빼고는 전부 다 잘해줍니다. 그래서 굉장히 요거 하나만 해도 여러분들이 심리적인 위안이다. 내가 외롭다라고 하면요, 왜 외로운지 그러면서 굉장히 그동안 그 정서적으로 학습을 많이 시켰다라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정서적으로 좋은 말들을 많이 해준다라고 합니다. 우리 챗지피티 포 여러분들 그 유료 모델 키시면 챗GPT 여기 화면이죠. 여기 화면이에요. 여기 보시면 사 점 오라는 게 새로 생겼죠. 여기에 새로 생겼어요. 지난주만 해도 여기 없었습니다.
어? 사, 사, 오라고 하는 거, 사, 오라는 거, 그 다음에 뭐 일정 관리하는 거, 그 다음에 오 일, 오 삼 요렇게만 있었는데 사 점 오가 새로 나, 나타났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글쓰기 및 아이디어 탐색에 적절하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제가 일단 미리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네. 어떻게 했냐? 똑같이 아까처럼 요거를 그냥 복사를 해서 붙여놓고, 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 유료 모델인 분, 어, 무료 모델이신 분들은 뭐 무료 모델도 아마 한 번이나 더, 두 번이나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그냥 복사해서 붙여놓고 정답을 제시하고 설명하라 이렇게 얘기하면 사 점 오가 대답하는 거랑 사 점 오가 대답하는 거랑 완전히 다릅니다. 네. 저도 이번에 하면서 알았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문과적이다. 아, 갓생주의 여자인데 모르겠어요. A사님 남자인 거 들켰고요. 네. 아, 여자인데 모르겠어요? 아, 그러시구나. 한번 보시죠, 그러면. 저기 아까 요거 여자가 돌려 말하지 않는 걸 한 가지 고르셔요. 여기서. 저는 이걸 뭐라 그러냐면, 어, 삼 번이라고 했었어요. 왜냐? 오늘은 안 데려다 줘도 돼. 이거는 무조건 데려다 달라는 거, 거 여러분들 아시죠? 피곤하면 집에서 쉬자. 나가자는 얘기죠. 어, 근데 여기 피자 진짜 맛있다. 맛있으니까 네가 계산해라. 이거, 이거겠죠. 이 목걸이 진짜 이쁘다. 그치? 그러니까 네가 사줘. 그다음에 아니야, 화 안 났어? 진짜 화 났다는 얘기죠. <laughs> 이 정도. 예, 저도 이제 경험상 그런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음, 얘 답은 뭐냐면 삼 번이랍니다. 어, 얘도 맞췄네. 그래서 얘가 뭐라고 다 해석을 해줬냐면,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런 여자 시험에서 말하는 틀려 말하지 않는 말이란 말 그대로 받아들여도 되는 경우를 뜻합니다. 그래서 흔히 여성이 그냥 쉬자고 말하면 사실은 나가고 싶지만 네가 먼저 권유해 주길 바란다. 어, 아무랑 안 놀아는 나 기분 풀릴 때까지 다른 사람 만나지 마 라는 뜻이 있다라고 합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여성분 계시면? 네. 맞나요? 지피티가 해석한 거. 어, 그리고 그 중에서 여기 피자 맛있다는 말은 대부분 액면 그대로 이 피자 맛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그래도 네가 눈치껏 알아서 좀 해줘라 라고 해석하는 게 맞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만 빼고는 나머지는 다 돌려 말한 거다. 맞나요? 네. 그래서 이걸 지피티 포 오랑 시키면요, 완전히 틀린 답이 나와요. 이거 분석을 해요. 하나하나를 논리적으로 분석을 해요. 네. 제정신이 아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그래서 이런, 이걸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이 정도로 굉장히, 어, 정, 정서적으로 그 다음에 조금 더 인간미답게, 어, 이걸 이제 이해하기 시작했다. 어떻게 보면 되게 이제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겠죠. 네. 야, 내가 요즘 며칠 동안 일을 했더니 너무 힘들어. 어떻게 하면 좋지?
많이 지치셨겠네요. 쉬는 시간도 좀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루에 잠깐씩이라도 좋아하는 일 하면서 스트레스 풀어보는 건 어때요? 예를 들어 산책을 하거나 음악 들으면서 휴식을 취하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럴 시간이 없이 일을 했다고.
그리고 충분히요.
그럴 시간이 없이 일을 엄청나게 했어.
정말 바쁘셨군요. 그래도 잠깐이라도 눈을 감고 심호흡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혹시 오늘은 일과 중에 오 분이라도 휴식 시간을 만들어 보실 수 있을까요?
노력해보겠지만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어. 네가 좀 나 좀 위로 좀 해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이렇게 힘든 시기에도 잘 버티고 계시니까 분명 좋은 일들이 생길 거예요. 때로는 잠깐 쉬어가는 것도 괜찮으니까 스스로에게도 좀 관대해지셨으면 해요. 같이 힘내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뉴스. 중국에서 또 차이나는 어, 최신 AI 출시를 마구마구 동원했어요. 요즘 에이아이나 로봇이나 드론이나 자율주행은 어, 중국에서 얘기를 안 하면 뉴스가 없습니다. 모든 이 세 가지 분야에서 중국이 단연 앞서고 있어요. 뭐 AI 이미 뭐 거의 뭐 오픈 에이아이에서 지금 흔들릴 정도로 굉장히 최신 모델들을 싸고 어, 좋게 만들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로봇, 뒤에 나오겠지만 휴머노이드 로봇이 테슬라의 그 테슬라 봇 있죠. 어, 그거보다도 또 좋은 것 같고 가격도 만 육천 달러로 나왔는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굉장히 어, 최신 에이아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너스라는 게 또 나왔어요. 마너스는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나중에 찾아보시고 이게 왜냐면 너무 어, 복잡해서 마너스가 뭐냐면 여러분들 여기서 나오는 그 에이전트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빨간색으로 해놨죠. 에이전트라는 뜻은 뭐냐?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지금 예를 들어서 도쿄까지 가는 사 박 오 일 일정에 뭐, 어, 뭐, 뭐 스케줄을 만들어 줘 라고 하면은 지가 알아서 쭉쭉쭉 만들어 주잖아요. 근데 에이전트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사 박 오 일 동안 도쿄를 그 여행할 거야. 그 가장 싼 호텔과 레스토랑, 그 추천할 만한 장소를 찾아주고 네가 예약을 해줘 라고 하면, 그러니까 예약을 하자라는 말이 들어가 있죠. 얘가 직접 그 사이트를 다 뒤져서 가격을 제일 싼 거를 찾아보고 저한테 알려주고 이걸 예약할까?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서 얘한테 크레딧 카드라든지 이런 걸 다 알려주면 미리 뭐야 정보를 넣어놓고 있었으면 지가 알아서 다 결제까지 하고 저한테 결론을 줍니다. 즉 에이전트는 뭐냐? 그냥 쉽게 여러분들 말 생각하시면 비서예요. 비서. 비서는 다 알아서 해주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어느 회사 대표다 그러면 비서는 회사의 뭐 도장도 가지고 있고 거의 모든 연락처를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이 AI, AI 에이전트라는 거는 앞으로 다 그렇게 여러분들의 모든 정보를 이 사람한테 에이아이한테 위임을 하면 걔가 스스로 알아서 나에 대해서 잘 알고 있거든요. 에이아이가 여러분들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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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더 잘 알고 있는 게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에이아이입니다.
특히 챗지피티, 저 같은 경우 챗지피티를 쓴 지 좀 오래됐기 때문에 저에 대해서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요. 저희 말투, 성격, 직업, 뭐 엠비티아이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분석을 해가지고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를 스스로 판단을 해서 마치 진짜 비서처럼 스스로 판단을 해서 어, 뭐 여-, 여행 일정이나 이런 것들을 다 뽑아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에이전트, 이 마누스 에이아이라는 그 데모 화면을 좀 보면요. 예를 들어서 그 밑에 보시면 이게 아직 데모 화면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실제 사용 사례가 몇 개 있는데, 그래서 테슬라 주식을 어, 분석을 하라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한글로 바꾸면 어, 한, 뭐 번역은 디플이죠. 자, 여기 보시면 어, 회사를 이렇게 해서 번역 저기 해라. 이렇게 원한다. 분석을 주, 한다. 지금 이게 한글이라 좀 깨지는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써주니까 얘가 뭐라 그러냐, 옆에서 코딩을 하면서 지가 스스로 테슬라 주식 분석을 위한 계획을 만들면서 프로그램을 짭니다. 파이썬으로. 그러니까 없으면 프로그램을 짜요. 지가. 저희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목록을 만드는데 뭐 프로그램 짜는 게 더 쉽다? 그럼 지가 코드를 짜요. 다 코드를 짭니다. 일일이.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테슬라 회사 개요라든지 주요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는 또 그거에 적당한 프로그램들을 다 짭니다. 웹 크롤링이나 이런 것들을 지가 스스로 다 코딩을 해요. 그래서 그 코딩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정보, 그 테슬라 회사의 개요 정보를 수집한다든지, 지금 보시면은 지가 알아서 지금 다 하고 있죠. 그 다음에 결론을 이렇게 내려서 뭘 보여주냐면, 자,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스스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결론은 근데 다시 뭘 보여주냐, 마지막으로 제가 얘한테 뭐라 그랬냐면 대시보드 형태로 하나로 만들어 달라 이렇게 주문을 합니다. 그럼 지가 마찬가지로 또 코딩을 스스로 다 한 거예요. 그래서 대시보드 서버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결론을 뭘 만들었냐, 얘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웹페이지로도 만들었어요. 테슬라 Stock Analysis Dashboard라고 해가지고 현재의 그 요약, 이것도 마찬가지로 Executive Summary라고 해가지고 이 테슬라의 주요 요약, 그다음 성장률 이런 것들이 이렇게 대시보드로, 그다음에 이렇게 반응형으로 해가지고 화살표 갖다 주면 다 숫자가 이렇게 나오죠. 이런 걸 얘가 웹페이지로 그냥 만드는 거예요. 스스로. 뭐 엄청나게 대시보드 좋지 않나요? 이게 지가 스스로 다 코딩을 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투자 결론, 이런 것까지도 지가 스스로 만들어내죠. 자, 이게 근데 순식간에 만들어냅니다. 이거 여러분들 만약에 이걸 여러분들 이런 형태의 대시보드를 만들려고 했다라고 하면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들이 코딩 못하고 저도 못하니까. 그럼 또 개발자 써서 이 설명을 다 해줘야겠죠. 그리고 이런 대시보드 하는 사람이 개발자가 물론 할 수도 있겠지만, 뭐 frontend 만약에 개발자라면 이렇게 유아이 유엑스도 만들 수 있겠지만, 만약에 없다라면 또 디자이너한테 또 의뢰를 해야겠죠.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기 전까지 엄청나게 많은 회의를 진행을 하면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죠. 근데 이거를 그냥 우리 마누스라는 친구는 한 번의 명령으로 다 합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뭐 일본 여행 뭐 이런 식으로도 다 만들어 줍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홈페이지, 여기 홈페이지 주소 나와 있죠. 앞으로 이게 대세가 될 거예요. 이, 이게 이제 마누스라는 데서 처음 나오긴 했지만 오픈에이아이에서도 만들려고 하는 게 이겁니다. 그래서 오픈에이아이가 충격적인 얘기가 뭐냐, 이런 걸 만들려고 했어요. 보시면 오픈에이아이가 박사급 에이아이 에이전트에 월 이만 달러를 과금할 계획이었다라고 합니다. 이만 달러면 여러분들 얼마인지 알아요? 월이에요. 연이 아니고 월 이만 달러. 한 삼천만 원 정도 되는, 한 달에 삼천만 원 내고 어, 에이아이 에이전트 써라 라고 해서 지금 과금 계획을 만들었었대요. 그 다음에 지식 노동자 에이전트라고 해서 월 이천 달러, 한 삼백만 원 되는 거죠. 한 달에 삼백만 원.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개발자 에이전트, 아까 좀 소프트웨어 개발을 잘하니까 그건 또 월 한 달에 만 달러. 어, 근데 이제 오픈에이아이에서 주장하는 거는 싸다. 예. 이거 이 소프트웨어 개발자라는 에이전트는 최고 수준의 소프트웨어 개발자다. 근데 한 달에 만 달러다. 즉 연봉 일억이다. 거의 이, 삼억 되는 사람을 쓰는 거다. 그래도 비싸긴 하죠. 자, 그런데 이런 계획이었는데 지금 어, 주저하고 있대요. 왜냐? 중국에서 자꾸 이런 게 나오잖아요. 너무너무 엄청난 기능들이 공짜로 풀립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오픈에이아이가 주저리 주저리 지금 어, 계획을 발표를 못하고 있대요. 이거 한 달에 이, 이만 달러면요, 한 달에 삼천만 원짜리예요. 여러분들 에이아이가 아무리 좋아도 한 달에 삼천만 원을 쓸 수 있을까요? 네. 근데 어쨌든 기업체에서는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만약에 이게 되면은 정말 에이아이의 격차가 커지겠죠. 한 달에 이만 달러를 쓰는 사람들의 그 가져가는 정보의 양과 그런 고급 소스들이 그 이만 달러를 내는 사람들한테만 갈 것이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에이아이가 독점이 되겠죠. 있는 사람들한테는 더, 어, 더, 더 좋은 부와 가치를 제공하게 되고, 없는 사람들은 못 쓰게 되는 그런 식으로 되겠죠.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지금 굉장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무서운 게 뭐냐면 만 육천 달러예요. 이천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아까 우리 챗지피티 한 달에 이만 달러 과금한다라고 하고 앉았잖아요. 얘는 그냥 만 육천 달러 사면은 여러분의 로봇이 됩니다. 근데 허접한 로봇이냐? 여러분들 이 회사 이름을 기억하세요. 유니트리라고 합니다. 유니트리. 여러분들이 정말 무섭게 봐야 돼. 이렇게 생긴 겁니다. 유니트리. 얘가 만 육천 달러밖에 안 해요. 예. 아마 곧 있으면 만 달러 이하로 떨어지면 여러분들이 가정에 한 대씩 가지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엄청나게, 이게 왜 자꾸 로봇이 이런 것들을 하냐면 이 관절이 유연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관절이 유연하고 세밀한 거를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보시면 밀어도 안, 안 자빠지죠. 자빠지더라도 벌떡 일어납니다. 왜냐면 관절이 되게 세부적으로 돼 있어서 사람처럼 이 뼈마디에 관절이 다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그게 다 로봇입니다. 아니, 모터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유연하죠. 사람보다. 이렇게 되면 뭐냐? 굉장히 좁은 지역에서 들어가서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삼십오 킬로그램밖에 안 되고. 그래서 요게 우리나라 돈으로 만 육천 달러다. 아니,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천만 원 좀 안 되는 가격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학습을 시킬 때는 이렇게 후-, 학습을 시킵니다. 이렇게 이게 다 합성 데이터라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모양들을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얘가 그거를 다 학습을 해요. 밤새도록 학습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애들이 있죠. 그래서 포도도 까고, 근데 포도 까는 게 되게 어려운데 얘가 힘의 조절을 알아서 해서 살짝, 물론 이제 박살 나기는 했지만, 그래서 이런 힘 조절, 그 다음에 계란을 깨지, 깨지 않고, 우리한테 당연하지만 계란을 깨지 않고 들어서 저쪽으로 옮기는 거, 이런 것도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걸 다 한다. 예, 이게 지금 만 육천 달러도 안 되는 가격으로 지금 팔고 있답니다. 중국에서는 이미 팔고 있고, 어, 이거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여러분들 언박스하는 장면도 나와요. 실제로 배달이 와가지고 그걸 까가지고 작동하는 모습들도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넘어지지 않죠. 자갈밭이 있어도 이게 점프까지도 하고요. 춤도 추고. 예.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왜 중요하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오티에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기아나 요즘 현대자동차들 보면은 계속 업데이트를 하잖아요. 펌웨어를. 근데 예전처럼 자동차 정비소 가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 인터넷으로 다 다운을 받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들도 기능이 새로 나왔을 때는 얘들도 다 안에 모뎀이 달려 있어서 오티에이로 over the air라는 걸로 펌웨어를 자동으로 계속 다운받아서 성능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고 일어나고 나서도 이미 얘는 더 나은 계속 진화를 하는 그런 로봇으로 된다. 요즘 점프하고 뭐 난리죠. 근데 안 자빠지죠. 옛날 같았으면 상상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런 기계들이 여러분들의 눈앞에 이제 하나씩 가정에 배달할 날도 제가 봤을 때는 몇 년 안 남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니트리가 요즘 어 거의 독보적입니다. 어 지금 계속 앨런 머스크도 주, 주목하는 로봇 회사이기도 합니다. 자, 하여튼 요즘 경기도 어렵고 지금 아 정말 어렵죠. 저는 올해 굉장히 힘들다라고 봅니다. 예. 기업들은 점점 에, 이제 어, 아시겠지만 내수도 안 좋지만 수출도 더 어렵죠. 우리 도널드 트럼프 형님께서 관세 이십오 퍼센트를 쳐 때리시는 바람에 모든 회사들이, 모든 공장들이 미국에 가지 않으면 관세를 쳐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삼성이나 엘지나 현대자동차들도 다 미국으로 공장을 옮기려고 하고, 그럼 우리나라에 또 일자리가 없어질 것이고, 그리고 또 세금도 또 덜 걷히겠죠. 지금 뭐 법인세나 이런 것들도 다 미국이 되겠죠. 그럼 이제 우리나라 또 세금도 줄어들게 되고, 자, 이렇게 되면 굉장히 암울한 시기입니다. 그러면 기업이나 이런 쪽에서는 어떻게든지 사람을 세네 명 쓸 거를 한 명으로 줄인다든지, 그럼 결국 그걸 에이아이라 아까처럼 유니트리, 그 중국 로봇 만 오천 달러짜리들 막 그런 애들을 쓰려고 하겠죠. 그러면서 점점 일자리들이 좀 어려워지고, 그래서 결국은 살아남을 수 있는 거는 이런 것들에 대한 잘 여러분들이 어떤 도구를 써야 되는지를 잘 아신다고 하면 어, 남들에 비해서 기회는 확실히 더 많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창업을 하실 때도 요즘 뭐, 뭐 은행 금리도 비싼데, 그리고 요즘 아시겠지만 저도 이제 정부 지원 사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와, 경쟁률이 말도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막 대기업들도 막 들어와요. 예전에는 그 대기업 그, 그 지원이 자제되는 항목들이 많았는데, 이젠 대기업이 어렵다 그래가지고 대기업도 다 들어와요. 저 같은 경우에 드론도 하고 막 이러는데, 아니 무슨 현대자동차도 들어오고 뭐 삼성전자 들어오고 카카오, 네이버가 들어왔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근데 이제 걔네들이 하는 얘기는, 아, 대기업이 살아야 중소기업이 살지, 뭐 이런 논리로 한다라고 하는데, 아, 말도 안 됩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제 그런 기회도 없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하겠어요. 이제 에이아이를 빨리 써서 뭐 돈은 덜 들어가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노동력을 좀 덜 들어가게 해서, 왜냐하면 투여되는 일이, 투여되는 시간이 많을수록 스트레스가 많아지잖아요. 그걸 만약에 안 됐을 경우에는. 근데 뭐 에이아이를 시켜놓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것도 쓰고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기회가 남들보다는 더 많이 오지 않을까. 에이아이를 안 쓰는 사람들은 제, 이래서 제안서를 쓸 때도 뭐 이래서 일주일에 한 개만 쓰기도 버거울 거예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에이아이 툴들을 사용해서 쓰게 된다라고 하면 일주일에 뭐 세네 개 쓴다. 그럼 남들도, 남들에 비해서 세 배, 네 배의 확률이 어쨌든 간에 높아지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좀 살아남아야 되지 않을까, 네. 생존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